빵 좋아하시는 빵진수.
<laughs> 빵만 좋아하겠어.
아, 근데 이분이 지금 방송통신위원장을 하고 있잖아요. 아직까지도 하고 있어요. 직권 면직 검토를 하고 있다. 정부에서, 대통령실에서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면직 될 거야. 그러니까 소위 지금 그 면직이라는 게 잘리느냐 안 잘리냐 그거잖아.
네네.
무조건 내려오게 돼 있는 거지.
아, 무조건 내려와요?
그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얼굴의 두께가 몇 수곱절은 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 머리가 그렇게 가고 막 이렇게 가는데도 자기는 끝까지 임기를 채우겠다고 하는 사람이었거든. 근데 그거를 갖다 지켜봐 줄 사람이 누가 얼마나 되겠어. 그 사람이 이진숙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던 힘들이, 그 사람 세력들이 팔 잘려 나가, 다리 잘려 나가, 다 이렇게 나가는데 이제는 버틸 수가 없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현 이재명 정부에서 그러니까 네가 버틸 수 있고 네가 개길 수 있는 만큼 해봐. 그 뜻인 것 같아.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바로 바꾼 게 아니라 해볼 때까지 해봐 이래놓고 그 사람의 부조리라든가 그런 게 하나씩 이렇게 나와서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이진숙 사람이 빵진숙이 된 것처럼 법카를 갖다가 막 그렇게 본인 그렇게 했듯이 죄가 드러나서 자르면은 아무 문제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 운세 나름대로 아마 운세 때문에 하려면 아마 잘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그전에도 내가 그 얘기를 했던 건데 법적인 책임도 분명히 따라올 거야. 잘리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뭐 대구시장 출마 썰도 있어요, 지금. 전한길이 이제 대구시장에는 이진숙을 해야
그러니까 이 전한길이라는 사람이 참 재주가 좋으신 분인가 봐. 굉장히 뛰어나신 분인가 봐. 이렇게 불합리하고 법인카드를 유용하게 쓰고 막 이렇게 또 그 방송통신위원들 거기를 갖다가 자기가 장악하고 있으면서 뭐 연예인들도 좌파, 우파, 뭐 보수, 진보 다 색을 나눠서 하고 막 이런 불합리하게 굉장히 그런 걸 많이 했는데 이 전한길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그러니까 잘못된 잘못을 해서 막 걷어주고 그 사람들 잘 되게끔 밀어주는 그런 게 있나 봐. 전한길이라는 사람은 신기한 사람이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잘못된 거를 갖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사람을 대구시장으로 추천한다고 전한길이가. 어우, 대단한 사람이야. 신기해. 그런 능력 어디서 있을까? 그건 기도도 안 될 텐데. 굿을 했나? 굿도 안 될 텐데.
아니, 나갈 수 있을까요?
응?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됐다 그래. 됐다 그래.
나가는 자체가 망신인 거지. 그리고 대구에 계신 대구 TK 대구 지역 분들은 대한민국 사람들 아니야? 그런 사람을 뽑아주겠어? 아무리 당색이 짙은 TK라지만 아무리 내란당 국민의힘을 등에 업고 대구시장을 출마했다고 치자고. 그렇다고 해서 난 대구 분들이 이진숙 찍어주지는 않을 거라고 봐. 그리고 그거 찍기 전에 죄목이 드러나다 보면은 국회의원이나 시장이나 이런 거에 출마하지 못하지 않나? 그렇잖아. 죄가 드러나고 벌금을 맞는다든가 형을 맞는다든가 하면은 못하잖아. 그러니까 전한길이가 국민의힘에는 하나님 갓인가 보다. 갓. 전한길 이꼬르 갓. 미친 거지.